오호! 대머리 후반 존나 사기야. 점화 럼블. 점화 럼블이네. 아이고, 이럴수가. 엄청나게 손해를 봐버렸네. 럼블 신지드 구도 누가 유리한가요? 럼블이 지면 팔을 잘라야 됩니다. 게임이 길어지면 신지드가 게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이거 좀 봤나 본데. 못 도와주는데? 조이가 킬을 좀 주워버렸구만. 정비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오호, 밑에서 킬 이득. 아, 친구, 우리 같은 럼블 동지끼리 이러지 말자. 제네바 협정 기억하지? 아니, 협정, 아니, 너무 빠른 라인 푸시도 협정 위반이야. 우리 공정한 페어플레이를 지향하자고.
줄까?
나랑 협정을 맺기 싫다는데요, 럼블이? 찌그러져서 그냥 CS나 받아 먹으라는데요, 자기 로밍 다닐 동안? 럼블 개사기 캐네? 개사기 캔데 저거? 어우. 안돼, 좆됐다. 럼블 개사기인데? 아니, 라인을 밀어놓고 이퀄라이저를 쓰는 게 저렇게 파괴적이라니.
아씨. 아, 상대 대머리가 이쪽 대머리보다 세다고요? 아씨, 나는 버스 타고 올라왔고 쟤는 실력으로 올라왔다고? 야, 씨발, 그런 게 어딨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어우, 뭐가 자꾸 날라와. 오! 묵직한 한방. 어? 가가지고 씨발 1kill씩 땄어. 나는 버스 타려고 4kill 먹였어 방금. 이 정도 구도면은 이제 그 대머리가 불지보다 좋아지는 시점이 오거든요. 제가 둘 다 잘해서 객관적으로 아는데 어느 구도부터는 이제 더 좋아요, 그 대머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 말걸 그랬나? 텔 들어야겠다. 맞아? 아니 야, 아니 뭐해? 씨발 보지도 않고 막 들어가. 뭐야 또. 우리 팀 위치 좀 보고 좀 씨발 앞대시 좀 박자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형 씨발 앞대시를 왜 이렇게 박는 거야? 으치 으치 으치. 피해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치.
제압되었습니다.
튀자. 야, 이거 아닌 듯?
후! 이거 이퀄 떨어진다 친구야. 나 거기 못 가. 친구야, 좆된 거 같은데 우리? 너 그냥 먹고 뒤지면 안 되냐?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대머리 후반 존나 사기야. 이거 씨발 말이 돼? 왜 이렇게 튼튼해졌어 챔피언? 안 죽잖아 그냥. 아우, 바로 낸 죽어요. 아, 이거 씨발 설레발 치면 안 되는데 이 리그 오브 레전드. 아, 음성 인식 게임이라니까? 둘 중에 레고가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게 레고는 현실에서도 대머리라서 레고가 잘할 수밖에 없다. <laughs> 뭔 개 족같은 논리야 이거는 또. 어디서 나오는 논리야 그거는. 이거 왜 이렇게 좋아진 거 같지 이거 진짜? 아, 이거 씨발 LCK 프로들이 자꾸 나한테 알려달라고 막 질척거리는 거 아니야? 귀찮게? 수면을. 으치. 호호! 개사기 개. 끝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이겼다 따리 따따리 또 이겨버렸다리. 누가 잘했지? 대가리 박은 루시안 형님? 아니 리치 왜 안 믿어? 아 진짜 좋다니까. 아 예. 안 해볼 거지. <laughs> 진짜 나중에 신지드한테 당하고 뒤늦게 할 거 같아. 아니에요. 제가 잘 가르쳐 줄게요. 아니라니까. <laughs> 그렇긴 함. 그건 잘해야 해. <laughs> 맞긴 하지.